제가 직접 처음부터 끝까지 불러본 적은 없는데 잠깐 가다가 아는 데까지만 하고 스톱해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어디까지 아는지 모르겠어요. 잠 못 이룬 새벽 난 꿈을 꾸고 있어. 흐느낀 만큼 지친 눈으로 바라본 우리의 사랑은 너의 미소처럼 수줍길 바래. 조금만 더 가까이 내 곁에 있어줘. 널 사랑하는 만큼 기대 쉴 수 있도록. 지친 어둠이 다시 푸른 눈 뜰 때 지금 모습 그대로. Oh baby, 제발 내 곁에 있어줘. 감사합니다. 잃어버린 만큼 자유롭다는 걸 세상은 쉽게 잊으려 해. 소중한 우리의 바람이 다시 피어날 그날을 꿈꾸며 조금만 더 가까이 내 곁에 있어줘. You can lead the side we hold on to the passion. 지친 어둠이 다시 푸른 눈 뜰 때 Getting clouded by day. Oh baby, 제발 내 곁에 있어줘. 여기까지 할게요. 이 뒤에는, 이 뒤에는 몰라요. <laughs> 여기까지만 네, 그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이 노래는 다음 주 월요일 날 전해드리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뒤에 많이 들어보고. 이번에 전해드릴 곡은 어, 여러분들께 아직 홍보는 하지 않았는데 어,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백지웅 씨가 이번 달까지만 노래를 하게 돼서 유월 삼십일 마지막 날 어, 제가 저희 뮤지션들과 항상 육 개월에 한 번씩 공연을 해요. 그 릴레이 콘서트를. 저희 클라비스에 열다섯 명의 뮤지션이 있는데요. 그 뮤지션들 모두 그 다 출연해서 릴레이로 계속 공연을 하는 공연을 일 년에 두 번 하는데, 이번에는 백지웅 씨의 섭섭한 마음으로 백지웅 콘서트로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유월 삼십일 날, 어, 제가 이번에는 티켓까지 발매할 생각이에요. 만 원으로 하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아무튼, 어, 제가 아직 시간은 정하지 않았는데, 어, 제 예상으로는 여섯 시, 여덟 시나 다섯 시, 아홉 시 이렇게 하지 않을까 싶어요. 일 부는 저희 뮤지션들이 모두 참가하고 이 부는 아마도 일정들이 있어서 몇 명 빠지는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, 그렇게 두 타임을 할 생각인데 여러분들 시간이 되신다면 또 우리 백지웅 씨와 마지막 노래하는 날 또 그 찾아주시면 좋겠고, 제가 그날을 위해서 <laughs> 이 노래를 연습하고 있거든요, 지금. 근데 오늘 그레이시가 아직 다 되기 전까지는 부르지 말라고 했는데, 어, 지웅 씨를 만날 날이 앞으로 삼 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 노래를 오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뒤에가 조금 틀리더라도, 어, 이 노래로 아마 유월 말쯤 되면 날씨가 이 정도 되는 것 같기도 하고, 이 노래 그 첫 가사 때문에 며칠 전에 우연히 그 드라이브 하다가 아, 이 노래로 해야 되겠다 이렇게, 원래는 이 노래 할 생각이 없었는데 제가 이 노래를 자주 부르던 애창곡이 아니라 콘서트 할 때는 조금 더 정비된 노래를 전해드려야 되는데, 그래서 요즘 매일매일 연습하고 있습니다. 정인 씨의 노래인데요. 장마라는 곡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뒷부분에 제가 이 절 그, 어, 클라이막스 부분을 잘, 어, 몰라서 <laughs> 오늘 아까 연습하긴 했는데, 오늘은 그냥 그대로 안 하고, 어, 여기 악보대로 그냥 할 생각인데 잘 될까 모르겠어요. 제 느낌대로 오늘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인 씨의 노래인데요. 장마 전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보내줄게 내가 지치지 않게. 음. 보내줄게 눈물이란 울타리 밖에 나를 떠나면 두 번 다시 내게 또 다시 돌아오지 않을 걸 알아. 알면서도 널 붙잡을 수가 없는 바보 같은 내가 화가 나. 그래서 계속 눈물이 나. 넌 나의 태양, 내가 떠나고 내 눈엔 항상 비가 와. 끝이 없는 장마의 시작이었나 봐. 이 비가 멈추지 않아. 기다릴게. 오지 않겠지만 널 기다릴게. 내가 잊혀질 때까지 너는 내게로 두 번 다시 내게로 또 다시 돌아오지 않을 걸 알아. 알면서도 너 하나만 기다리는 바보 같은 내가 화가 나. 그래서 계속 눈물이 나. 넌 나의 태양, 내가 떠나고 내 눈엔 항상 비가 와. 끝이 없는 장마의 시작이었나 봐. 시간이 멈춘 것 같아. 이 비가 멈추지 않아. 빗물이 차올라 가슴이 터질 것 같아. 아, 나의 태양 떠나고 항상 끝이 시작이었나봐. 이 비가 멈추지 않아. 언젠가 내가 돌아오면 그때 널 보내지 않아. 감사합니다. 네. 그레이시의 의견을 들어봐야 되겠어요. 몇 군데 틀렸어요? <laughs> 네? 네. 아, 오늘은 조금 네. 장마라는 곡 전해드렸고요. 이제 한 곡 더 전해.